자, 오케이, 좋습니다. 테드입니다. 지금 곧 있으면 삼만 오천 점이 코앞인데 오늘은 점수 푸싱을 살짝금 쉬고 바로 유저가 만든 듀오 showdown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트로피를 올리면서 느꼈는데 어, 유독 프랑크가 좀 어렵더라고. 예전에 제가 영상 만들 때 초창기 브롤이 오픈하기도 전에 그때 딱 그때 당시에는 이제 초보자분들이 다루기가 굉장히 좀 좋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변했기도 했고 유저들의 실력이 올라갔다 보니까 프랑크의 공격을 이제 예상하고 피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어렵다고 느껴지는 이 후랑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따란딴뜨든. 아씨, 맵이 좋기는 한데 큐브가 아, 어 좋아요. 시간은 좋긴 한. 어, 형님 뒤에 따라가야겠다. 아, 리코 확인했어요. 이게 완전히 꽉 막힌, 아, 걸렸죠? 이러면은 곤란한데. 아, 불, 불, 불. 불은 쪽, 예, 걸렸죠? 나이스! 이러면 여기 지금 땜빵 뚫렸기 때문에 슬슬 보일 것 같은데. 아, 확인. 어, 좋아요.
장풍!
아, 이거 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좋아요. 이거 운 좋았다, 진짜. 와, 하필 파이퍼 해가지고 만 사천오백? 와, 씨. 이거 뭐 이만도 되겠는데, 잘하면. 그래서 궁극기도 있고, 지금 뭐 최강입니다. 현재. 하나방구가 또 밀어줘. 아하, 개드거. 개드거 한 방이에요. <laughs> 그러면은, <laughs> 요, 요 근처에 하나가 더 있다는 뜻? 어, 보자, 보자. 어, 포탈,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요.
티코 확인. 어, 저 어디가?
거기 누구 없습니까?
어? 어, 저건 조금 그런데 여기 조금 봐주고. 아, 눈쟁이 확인. 어, 눈쟁이 좋았어요. 개드거 좀 많이 아픈데 근데? 와, 역시 개드거 진짜 개 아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아니, 근처에서 에모 세 방 빼고 슉슉슉슉슉슉슉 막 이렇게 때리는 게 너무 아픈데? 자, 솔로 showdown 기준.
안녕하세요.
어, 이걸 안 걸려? 보, 보여? 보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이걸 안 걸리나요? 여러분 개꿀 포기하나요? 좋습니다. 아, 뭔가 좀 캐리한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약간 좀 찝찝한데 어쨌든 승리 좋아. 오케이, 센터는 죽음의 가시 두 개. 우리 편 누구야? 샌디? 같이 타고 가야 될 듯. 어, 스피드 빨라지는 것도 좋아요. 말도 갑자기 빨라지고. 오케이. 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좀 거시기한데 되냐 이거?
더블
나이스. 어, 잠깐 잠깐 잠깐. 어우야, 편안스. 어, 후, 이게 침대인가? 어, 이거 잠깐만. 아, 잘못 눌렀다. 아, 사나? Nice. Thank you. <laughs> 그냥 얻어걸렸는데 이렇게 돼버렸네. 이거 하나 먹어. 어, 그치, 나이스. 무적 좋았다. 들어가볼까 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야, 뭐야, 뭐야. 아, 들어가면 안, 아, 나이스. 개드거는 조금 나이스. 좋았쥬? 바로 들어갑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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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뚝배기.
나이스! 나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겼다. 와, 좋았다.
아, 큐브 다섯 개, 여섯 개. 또, 또 선맵이야? 요즘에 스튜 저거 신스파가 너무 사기라서 지금 유저들 사이에서 굉장히 조금 난리거든요? 너무 세다고? 그러니까 벽도 다 부시니까, 어, 잠깐만. 일단 오케이? 아, 엘프리모 조금, 잠깐만. 스튜 있어서 괜찮아. 좋았어요. 잠깐만, 나이스, 좋았어요. 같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아래 하나 더 있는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잠깐만. 어, 이건 조금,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이제 어디 갔냐? 잠깐만. 뭐 다시 안 오냐? 얘? 다시 안 오나? 어쨌든 좋아요. 어쨌든 부셔. 어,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심심한데. 이거 지금 팔다리라서 지금 애들 뚜까뚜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들어오냐? 야, 들어와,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우리 스튜 열받았다, 야. 다음 판 가자! 다음 판 가자. 야, 이거 빨리 타, 타, 타든지 빨리, 빨리 해, 빨리. 한 이쯤에 딱, 이쯤에 딱 들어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어, 나 가제. 한 마리 어디 갔어? 어, 대레 나, 어, 야, 얘 좀 무서운데? 저 또 어디 가냐? 저 어디 갔어? 어, 거기 아니죠? <laughs> 트랩, 트랩 반대로죠? 죽을 것 같은데요, 독구름에? 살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될 텐데? 어, 이거 뭐야, 얘? 뭐야, 얘 또 어떻게 살았어? 점프? 어, 좋아요. 예상했고. 근데 몸 돼, 몸 돼. 야, 이씨, 야, 이거, 이거 어떻게든 이길라고 지금 점수 안 줘, 얘들아. 아우, 진짜 이거 점수 안 주는데 진짜 더럽게 열심히 하네, 진짜. 아, <laughs> 진짜. 대리 살리고 똑같은 거 또 반복할 거 아니야, 이거. 어, 좋아요. 대리 포기스. 이건 사거리 돼. 점프. 아, 이거 점프를 안 뛰시네. 아, 타이밍이었는데. 재밌었다, 근데. <laughs> 아! 아, 큐브 까기는 스무스한데, 잠깐만. 이거는 조금 기다렸다가, 요거를, 쟤는 시작하자마자 주네, 쟤는. 야, 다 비켜! 비켜, 내가 짱이야!
살려주세요.
라고 내가, 어, 다 비켜. 뭐 하세요, 여기서. 빨리 가자, 아줌마. 오케이. 쇼다 왔쥬? 잠깐만, 이러면은 조금 빡셀 것 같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모리슨 환영이야. 이동속 느려가지고 대, 못 피할 텐데. 에프리모 환영, 잠깐만. 형님! 아, 지금 우리 편 살렸고. 나이스. 아, 딜이 안 나오고 까맹이라 이거 좀 느리게 슬로우 빼고 슬로우. 그렇지, 타이밍 미쳤고. 야, 유튜브가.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엘프리모 저거 떨어뜨리는 것만 없었어도 어찌어찌 비빌만 했는데. 까비 까비. 아! 설마 와, 떴구나. 야, 이건 못 참아. 야, 이건 못 참아. 야, 애들 오기 전에 빨리빨리 까야 돼, 형님. 나 후랑크라 빨리. 나 상자 개잘 까 진짜. 형님 빨리 빨리. 청 청 청 청 청 청청청. 알았어 알았어. 형님 왜 공격을 안 하세요? 잠깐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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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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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페이크 페이크. 어, 페이크. 잠깐만 기다려봐. 하나 둘 셋 하면 가자. 야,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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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어, fake fake fake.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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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야, fake fake.
아, 씨.
Nice. 그렇지. 한 마리 걸렸고 낚시 좋았어 형님. 아, 혹시 바이든인가? 똑똑해. 좋았어 좋았어. 뭐야, 왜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아, 사이드 놔주세요. 잠깐만.
뚝배기.
나이스 좋았고요. 야, 미쳤고. 잠깐만 잠깐만. 이걸 들어와? 두 번 컷 아니냐 너? 어, thank you. 숨쉬게. 어, 기다려봐. 어렵게 바이든 사실 나 체력 이만 한번 찍고 싶은데 애들 죽이면은 좀 재미없으니까 체력 이만 찍겠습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응. 지금 딱 하면은 뛰냐 걔네가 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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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아야지. 네, 쫄아야지 쫄아야지. 이거 지금 쫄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하면 쫄아야 되는데 잠깐만. 어, 이거 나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이거 벽 뚫으면은 잠깐만 벽 뚫으면은 얘네들이 싸울 것 같거든요. 어, 벽 뚫었으니까 싸워. <laughs> 개꿀. 아, 이만 달성했네요. 아, 행복한 판이었어요. 아, <laughs> 최근에 했던 것 중에서 제일 편안했다 진짜. 아! 아, 내가 좋아하는 맵인데 지금 어, 엘프리모 좋아요. 야, 근데 이거 벽을 못 뚫을 것 같다? 형님, 이거 무지성 형님, 이거 생각 좀 해보셔. 이거 지금 어떻게 뚫어야 돼요? 자, 세트 들어가자. 가자! 엘프리모 있어가지고 지금 괜찮아. 나이스. 딱 걸려고 지금 기다려봐 기다려봐. 지금 타이밍 아니야. 지금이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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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금 이제 어, 딱 걸렸죠? 빼가지고. 야, 이걸 피해. 막, 막 좋았다. 잠깐만. 엘프리모 형님, 나 못, 못방 좀 못방 좀 못방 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무지성 나이스. 여차하면 궁수샘. 오케이. 찍었냐? 아, 안됐어 안됐어. 까비 까비 까비. 좋았어 좋았어. 판단 좋았어 형님. 판단 좋았어. 지금 애들 백 퍼센트 지금 이제 우측으로 돌아온다 이제. 지금 이쯤인데 지금 딱 이쯤. 아, 이제 야, 야, 왔다. 아, 잠깐만. 아래쪽 하단.
아, 미안.
아, 방금 지렸는데 이거 잠깐만 안 되냐? 자, 주방. 짜자자자자자. 야, 저게 맥스 안 죽었냐? 아, 엘프리모 까비 까비. 아, 나 진짜 진짜 다섯 판 돌리면 한 판은 진짜 이런 맵 나와 진짜. 아, 이거 피움 모드면 어쩔 수 없이 모티스 쪽에 붙고 하나. 아, 좋아요. 편한. 이거 이 설마 이기냐? 어우! 야, 우리 편 지렸고 누구냐? 날로 먹었다. 아, 다이너 좋아요. 아, 다이너라서 의외로 된 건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유저들이 만든 듀오 showdown map 한번 골라봤습니다. 확실히 그 로또가 딱 걸리면은 상자 까는 데는 진짜 최강이야. 다른 거 포코나 샌디보다 훨씬 좋은 것 같거든요. 애들 들어왔을 때 공격하기도 좋고. 팔백 달을 찍고 싶은데 프랑크가 찍기 좋은 맵이 뭐가 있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하이스트를 주로 지금 주력으로 뛰고 있는데 내가 잼그랩이랑 브롤볼은 좀 취약해가지고 뭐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패스!